파팟!
나이스.
아이.
아, 나이스.
가운데로.
크, 역시 역시.
과감하게 칠한 이유가 있었어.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 멋있어.
프로님이, 아, 역시. 그러니까 과감하게 칠한 이유가 있으셨네, 진짜.
그럼. 자, 오너는 쭈니네요.
쭈니네요.
실거리가 백육십오면은 조금 컨트롤?
쭈니네. 쭈니네 치십시다. 자, 얀쭈팀.
아이언도 이렇게 하면 되나?
쭈나, 뭐 하지 마.
우리는 뭐하지?
하지마.
쭈나, 아니야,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는 뭐하지? 선제 지원.
어, 느낌이 좋은데?
느낌이 좋아?
응.
좋아.
왼쪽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아, 페이드. 페이드 치는 거야?
어.
오케이.
손목 세워서.
어, 쭈나, 나비가 날아다녀. 대박, 우리 버디 하려나 봐.
어디? 왼쪽 봤어요?
몰라요.
몰라요?
오, 본대로 왼쪽 가고 있어.
야, 이거 세게 맞았는데?
아니야, 딱 맞아. 엣지, 엣지.
아, 엣지예요? 자, 프로님 벙커 우측 끝을 보고 우측 끝을 보고 페이드요?
약간 컷을 쳐볼게요. 네.
와, 프로님네도 버디가 막, 아, 버디가 날아다닌대. 나비가 날아다녀.
어디가 날라다녀?
잠이 덜 깼죠?
저기 공 있다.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멋있다.
아, 좀 짧아.
나이스.
준아, 약간 엣지만, 아, 아니야, 그린, 아, 이게 진짜 딱 그린에 떨어지면 좋겠는데.
나이스.
오,
딱 그린에 떨어졌고.
오케이.
이야, 말하는 대로.
준아, 혹시 퍼터 가져왔어? 어, 안 가져왔네.
아, 프로님.
프로님 가져왔구나.
<laughs> 네, 빠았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진짜 발이 엣지 부분에 선제가 걸려 있어서
괜찮아요?
어려운 위치지만 화이팅.
네, 좋아요. 힘!
조금 더.
힘!
힘!
아, 까비.
아, 아깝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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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깝다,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자, 프로님 버디 펫. 아니, 어이.
고마워요.
<laughs> 파펫. 하프로님 파펫. 파펫. 와, 역시 역시.
애면 들어가.
아, 그냥 퍼터를 대시면 들어간다.
와, 다행이다.
천군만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쳐요.
천군만마래요.
왜 우리 지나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준아, 하품해? 졸려?
아니.
자, 저희 이제 팔 번 홀. 근데 퍼터 위치가, 어이?
팔 번.
살짝.
우씨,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준아,
아, 프로님, 핸들 잡고.
내가 안 했어.
준아, 지금 힘들죠?
야, 나, 내가 살기 위해 잡은 거야, 살기 위해서. 내가 안 했어.
나이스.
우와, good shot. 예쁜 드로우.
야.
진짜 기가 막힌다, 구질.
괜찮아요?
나이스.
프로님,
강 넘겼어. 어.
뭔데?
우와.
오!
아니, 연습 좀 했네. 어?
Good shot!
아니, 연습 좀 했어.
Good shot, good shot.
특훈 했네, 특훈.
프로님들 스윙 보니까
아니.
그지? 와, 대박.
공부했어요.
사실 너무 달라졌, 너무 좋은데?
정말요? 정말 네, 프로님들 예인이 유튜브 그거 보면서 엄청 공부했어.
제 유튜브가 이렇게 도움이 되는 유튜브였나요?
<laughs> 진짜 진짜 엄청 어제 밤에 어 봤어.
아, 진짜? 아, 봤어? 우리 영상?
어 어.
아, 어젯밤에.
아, 올린 지 삼 일 정도 지났나요, 제가?
어, 그래서 공부했어요. <laughs> 야, 유튜브에서 노래만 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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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럴 수 있지. 어. 아, 원래 골프 유튜브 안 보는데 내 걸 처음 본 거야? 아.
진짜.
맞아, 나 골프 유튜브 보고 있으면, 어, 쉬실 때도 골프 보시네요.
아, 진짜?
이러면서. <laughs>
백오십오요.
오십오 미터.
이번에는 그냥 정상적으로 치겠습니다.
아, 컨트롤 말고.
네.
알겠습니다.
저 우측 뾰족나무를 보고 과감하게 치겠습니다.
우측 뾰족나무를 보고. 핀이 저 우측 뾰족나무 약간 좌측에 있거든요. 자.
나이스.
오, 우측 뾰족나무를 보고 엄청 잘 가고 있는데요.
오케이, 스탑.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와, 진짜 들어간 것 같다.
프로님이 친 거는 진짜 약간 센서가 달린 것 같아.
센서가 달린 것 같아?
어, 너무 멋있어요.
손.
거의 들어간 것 같아요.
어, 너무 멋있어.
거의 들어갔어.
너무 멋있어.
잘 쳐볼게요. 백삼십.
적응 안 돼. 진짜 피곤해 보여.
살짝 들어오고.
백삼십.
항상, 항상 일정 끝나면 피곤해야지. Wow, good shot.
나이스,
됐다,
와,
와.
됐다, 됐다, 됐다.
핀발인데?
됐어, 됐어.
진짜.
예.
와, 미쳤다, 두 분.
와, 대박.
야, 이거 플라이 날 것 같았어.
준아, 완전 잘 쳤어.
오, 진짜.
기가 막혔어.
흡,
오!
오!
와.
저 내 거다.
흡, 흡, 흡.
프로님, 그 컸지?
어, 뭐야?
프로님 거 컸지?
와, 씨. 와, 저 공 봐라.
대박이다.
와, 진짜 잘 쳤다, 세컨 다들. 우리 게 조금 컸나 보다.
와,
내가 컷을 좀 더 걸었어야 되는데.
잘 치세요.
넣을 수 있어요. 이 정도는 넣을 수 있어요.
네.
넣을 수 있어.
약간 오른쪽? 일까요?
근데 버디 파? 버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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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
이야, 너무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Nice par, nice par. 저 전준이를 믿고 쳐보려고요.
네.
잘 쳤다. 와.
너무 아깝다.
오케이.
아니, 그렇게 잘 붙여놨는데 빼면 어떡해요.
미안해요.
음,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근데 좀 셌어.
맞아.
음, 좀 셌어.
그냥 반컵 보고, 그니까.
라인은 잘 봤는데 욕심이 과했어.
그래.
치는, 치는 거리가 있는데
아, 그니까. 내가 반컵을 보고, 쭈니 반컵은, 쭈니는 그냥 태울 반컵이었던 거잖아.
세게 치니까 딱 맞는 반컵.
그니까 내가, 아, 미안해.
아, 저 남자 티샷인가?
Yes.
아, 치기 싫다. 이거 마지막 홀에 이겨봐.
오케이, 오케이. 파파이브니까.
공.
자, 쭈니 티샷.
칠까요?
치세요.
나이스.
와, 진짜 벙커를 그냥 넘기는 거리니까 그냥 벙커를 보고 찌르네, 친구가.
와.
우와, 넘어갔어요?
와, 너무 잘 갔어.
넘어갔어.
어떻게 공이 저렇게 갈까?
아, 근데 이게 좌골반이 아프니까 점핑이 안 되니까 공이 잘 맞네.
<laughs> 그러니까. 어. <laughs>
오,
아, 좀.
원래 top, 원래 top ball 맞았거든.
아, 오히려 정타 맞다, 지금?
아,
완전 위에 맞았어.
와, 대박.
나한테서, 감사합니다. 나한테서 느낄 수 없는 타점이랄까?
역시 어디가 아프면 좀 또 다른 느낌이 나긴 하지. 자, 프로님 티샷. 와, 프로님은 예쁜 드로우.
와, 대박. 그림 같다.
그래서 드로우로 페어웨이 한가운데. 나이스. 와, 근데 두 분이 너무 드라이버를 멀리 갖다 놓으시니까 저희 세컨도 완전 다른 플레이예요.
오, 어, 완전 달라요.
어, 진짜?
아, 게임이 좀 달라요.
어, 좋다.
오, 나 좋다. 이렇게 드라이버 쳐놓으시면 <laughs> 재밌대.
어, 재밌어.
아, 너무 좋다.
나는 진짜 마지막 골 항상 치면 딱 벙커 끝선이거든요.
네.
딱 일정하죠.
딱 진짜.
프로님, 우리 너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러니까요.
우리 foursome인데 지금 스코어로 따져도 one under예요.
프로님 덕분에. 응. 아, 진짜요?
어, 대박이죠?
대박. 프로님 덕분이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팀워크가 중요한 거예요, 팀워크.
<laughs>
자, 요 홀도 편하게 그냥 아무 데나 갖다 주셔도 됩니다.
네.
아이, good shot. Nice. 아, 좋아.
감사합니다. 약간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요. 저 정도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꾸꾸. <laughs>
<laughs> 자,
자, 최대한 멀리 쳐놓으면 되는 거야?
안예인 선수 두 번째 샷.
살려만 놓으면 돼.
Oh yes.
이야, 기가 막혔다.
이 방향. 어우, 잘 떨어졌어요.
어, 웨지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좋았다.
이렇게?
Good shot.
쏜다.
아니, 우드 칠 때는 임팩을 그냥 빡 주네.
자신 있어요. 우드 제일 자신 있어요.
어. 잠깐만. 수리질이에요, 수리질.
어, 네, 드롭하세요.
근데 이 안에 자갈이 많더라고.
글러브 벙커가 아니라 수리질이에요, 수리질.
어, 드롭하세요.
네.
드롭하셔야죠. 저 깃발도 파란색 깃발이라 꽂혀 있고 지금 이렇게 선으로 수리지 표시를 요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페인트 칠로 이렇게 쭉.
자, 그러면 공 주워서 홀과 가깝지 않은 곳으로 드랍을 하겠습니다.
그쵸?
홀과 가깝지 않은 쪽으로 드랍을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한 클럽에. 그쵸? 네. 그렇게 아니죠. 거기다 핀을 꽂으시죠.
알죠? 나 티가 없어 그래요 지금.
아, 다시 자.
네, 됐습니다.
<laughs> 아니, 끝까지 제대로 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백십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한 백십이요? 제가 한번 찍어드릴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필로 칠게요, 필로. 알고 치면 더 무서워.
프로님 백십사 미터예요.
백십사예요?
<laughs>
<laughs> 짧을 뻔했네.
백십사 미터. 와, 핀 살짝 왼쪽인데 거의 핀발이에요.
스탑, 이거 플라이어 났어. 아씨.
나이스.
아, nice on이래. 프로님 근데 벙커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서 한번 가보시죠.
이거 플라이어예요.
아, 좀 많이 갔나요, 거리가?
스핀이 안 먹었어요.
아, 스핀이 안 먹었어요. 가보시죠.
네. 자, 우리 쭌 선수.
가봤어요.
남은 거리가 거의 한 사십, 사십, 오십?
사십 미터, 사십 미터.
좋습니다.
준아 할 수 있어. 잘했다. 진짜 잘했다. 와, 준아!
와, 대박.
오케이야!
대박.
와, 멋지다, 우리 쭈니. 어이. <laughs> 잠깐만.
기가 막힌데? 플라이어가 조심해야 돼. 이래서 한, 한 이십 미터는 컸다. 아니, 왜냐면 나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치는 순간 무회전이었어요.
근데 마크 안 했어요?
아, 마크 좀 이따 해주세요. 어차피 어 저거 거의 버디라.
쭈스가 저렇게 붙어놔.
그쵸?
어떡하지?
어
그냥 피칭 칠까요? 오십이 도 칠까요?
오십이 도요.
오십이 도.
네.
오, 잘했다. 오, 잘 떨어졌다.
어?
잠깐만.
어? 오, 놀래라.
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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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잘했다.
와.
방향만 살짝 왼쪽에서 좋아졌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감사합니다.
안예인 선수가 성공을 시키면 전반 마지막 홀에 all square가 됩니다.
뭐 하는 거야?
저러고 저러고 빼면 웃기겠다.
아, 저러고 빼면 웃기겠다. 나도 그 생각했거든. 일단 저희는 오케이를 받은 상황이고 전반 마지막 홀 성공시켜야 하는 버디 펫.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다 했어. 아, 진짜 근데 너무 멋있어.
파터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딱 캐디인 것 같네.
감사합니다.
샷. Wow, nice.
감사합니다.
Nice, nice. 와, 샷.
나이스. 와.
야,
너무 멋있는데?
샷!
Good shot.
와, 거리 봐, 씨.
진짜 멋있어.
감사합니다.
야, 무슨 거리가. 저번에 우리가 이 코스를 첫 홀부터 돌았잖아요.
전반으로 쳤었죠.
네.
응, 응.
근데 여길 또 후반으로 치니까 느낌이 좀 다른데요?
응,
음, 이게 이 코스가 좀 길어.
나 여기 코스가 이쪽으로.
응,
넓은 반면에 조금 길어.
그쵸.
응,
저쪽은 좀 좁은 반면 조금 짧고.
어.
응.
이게 왼쪽에 벙커가 있잖아요. 그래서 페이드를, 아, 이거 한번 걸어볼게요.
어, 맞아요. 그린이 네. 맞습니다. 페이드. 페이드 오케이.
아니다, 그냥 우측 보고 드로우를 쳐야 되나? 오케이.
자, 어떤 샷을 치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준아, 볼 봐야 돼요.
자, 프로님 세컨 샷. 핀은 그린 약간 중앙 좌측.
나이스.
와, 그대로 갔어요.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벙커.
아, 저 오른쪽에 벙커.
나이스.
벙커, 벙커.
저 벙커 들어갔다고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아,
약간 드로우를 거시려고 했는데 드로우가 잘 안 걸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믿고 칠걸.
와.
준아, 쳐도 돼요.
우와. 오, 아, 어, 에?
우와.
에? 오.
응.
어디 갔어요?
어, 딱 그 벙커와 핀 사이. 벙커, 벙커와 핀 사이.
왼쪽.
아, 왼쪽. 아, 여기. 아, 저거. 날씨가 기가 막혀요, 여러분. 자, 우리 제가 세컨 샷을 이백 미터가 조금 넘는 거리에서 좀 잘못 치는 바람에 나무를 맞고 지금 이제 이선재 프로가 세 번째 샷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잘 쳤다. 어, 엄청 잘 쳤는데 나무 안에서.
나이스!
진짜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그래도 잘했다.
근데
딱 여기를 떨궈서 나머지는 굴러와야 되는데, 어, 쉽지 않은데. 경사가 오케이, 오케이.
애매한데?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준이 뒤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자, 프로님 파펫. 펫.
아, 이거 약해. 와.
아.
제가 넣고 오케이 드릴게요.
오케이. 그래요.
어, 넣고 오케이. 자, 준이 파펫. 아, 제가 좀 더 파하기 쉽게 놨었어야 되는데. 아. 파펫. Nice!
오케이입니다. Oh yeah, nice par.
막 주먹이 막 뚫고 오네. 선재 프로님이 간다.
와,
아, 너무 빨라서 안 보였어.
와, good shot. 약간 우측.
나도 못 봤어.
약간 fade인데 괜찮은 것 같아.
좋아, 거기 딱 코스 따라.
Good shot.
완전 코스 따라 잘 갔어. Good shot.
나무 좀 많이 우측으로 넘겼어요?
아니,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요?
딱 코스 따라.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 나 이 공을 봤어야 되는데.
어, 프로님 그대로 거기서 조인 추천 티 그대로. <laughs> 재활용, 재활용. Good shot.
아, good shot.
어, 쭈니랑 똑같이 가셨다.
나도 저 방향이었어요?
약간 fade인데 딱 좋아요. 딱 코스 따라, 코스 따라.
응, good shot.
Good shot.
불안불안한데? 와, good shot. 딱 요 방향. 잘 갔어요. 아주 좋아요.
네, 괜찮다. <laughs>
어, 잠깐만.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네, 다행입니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공 거기 있어요?
카트를 보내주세요.
지금 왜 저러는 거예요? 왜 이렇게 텐션이 저렇게 혼자 신난 것 같아. 피곤하겠다. 그러니까.
너 거기 있어?
어?
거기.
뭐라 뭐라 뭐라고요?
너, 너 나 욕하고 있었지, 너.
아니야.
너 나 욕하고 있었지.
아니 아니. 오씨.
백구십?
우드를 들고 오네?
와, 공, 야, 불안불안했네.
불안불안했죠?
어.
그래도 일단은 왼쪽을 살짝 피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러프가 너무 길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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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ice. 다 갔어.
다행이다.
와, nice.
다행이다.
우,
미안.
러프가, 러프가 좀 잠겨 있었어.
길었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맞아.
아주 좋아. 어쩌라고 내 맘인데 어떡할 건데. 이것도 편집이잖아.
아니, 이건 내 건데? <laughs> 너무 예쁜데 이게 물이 좀 빠지면 안 되겠다. 그래도 공중부양할 정도로 샷은 아니라서 다행이다.
아니 근데 이게 위험해.
야, 근데 프렌 좀 위험한데? 잠깐. 저 끝에가 어.
내가 하필 떨어지면은 어
<laughs> 받아들여? 오케이, 오케이.
똥꼬를 찔러줘 그냥.
어, 어, 어. 오케이. 자, 푸님. Third shot.
nice.
야, 잘 들어가셨는데?
지금 여기가 깎아놔가지고
와, 느낌이
소리 완전
어.
약간
Nice, nice.
질감이 좋지가 않아 지금.
공 맞는 소리가 하나도 안 났어.
그래도 진짜 여기 스탠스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응. 그러니까.
아니야.
오, nice, nice.
근데 나 와 재밌네.
요런 쫄깃한 샷.
근데 어, 자, 잘했네.
여기도 잔디를 깎아놨네요. 자, 쭈니도 third shot.
아니.
오케이.
서드 샷.
아이고, 굴러야 돼, 굴러야 돼.
아, 그거 굴러야 돼, 굴러야 돼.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어프로치.
나이스 어프로치. 괜찮아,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어, 그 쪽쪽 스핀인가? 이것도 또 쪽쪽 스핀?
촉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슉 들렸어.
아, 찹 스핀. 아, 찹 스핀.
아이고 아이고, 안돼 안돼.
왼쪽 한 두세 컵?
여기 지나가면 될까요?
어, 거기 너무 많아요. 어, 그 정도. 어, 오케이. 거기.
몇 컵이 아니라 어느 포인트를 찍고 그 정도.
그렇지 않아요?
됐다.
안돼.
아,
오,
됐어.
많이 없었네, 생각보다.
오,
괜찮아, 괜찮아. 지나가도 돼, 지나가도 돼. 공격, 공격, 공격.
죄송해요.
공격 공격.
어차피 버디 아니면 못 이겨, 이거.
어, 그래요? 잠깐만. 잠깐만.
낚였지?
잠깐만. 버디 아니면 못 이긴다.
오, 지금 뒤로 간 체중 앞으로 한번 넣었어.
어, 맞아요. 저 바꾸고 있거든요. 지금 퍼터 폼을 바꾸고 있어요.
음, 스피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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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좀 치네.
아, 진짜 나이스.
진짜 버디 아니면 못 이기는 거였네.
버디 아니면 못 이기죠? 오케이, 드릴게요.
네, 연습, 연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퍼터폼 바꾸니까 좋다.
야씨,
와, 예인이
야씨,
좋은데?
완전 멋있어.
감사해요.
<laughs> 완전 멋있어.
연습 팝?
야,
나이스.
야, 진짜 대박.
절대 빼지 않아.
이것도 멋있다.
진짜.
진짜. 프로님이 길게 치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었네.
그럼요. 자신 있게 쳐요. 괜찮아요.
쯔나, 쳐줘.
푸푸.
<laughs>
뭐 버디로 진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 선재 프로 우리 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아, 우리 팀 이름 뭘로 하지? 아, 기선?
우린 얀쭌?
어, 기선? 아니다. 기선. 어, 기선 좋다.
기선제압.
아, 기선 좋다.
어?
기선. 우리 기선으로 갑시다.
우리 삼촌 이름인데?
자, 이 홀도 굉장히 까다로운 홀입니다. 좌측에 벙커가 있고요. 벙커를 피하려다가 오른쪽으로 치자니 우측이 또 나무가 많이 가려서 생각보다 페어웨이를 어, 굉장히 좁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약간 그래도 우측이 좋은.
이거 봐. 와, 드로우 걸렸어. Good shot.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야, 잘 쳤다.
그쵸? 잘 갔어요.
나무 끝으로 출발해서 드로우가 살짝 걸려가지고 너무 잘해.
딱 왼쪽으로. 네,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아, 좋다.
음. 자, 우리 선재. 오, 조금 끝에서 페이드는 걸렸는데
나 빼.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페어웨이 우측 끝.
오케이. 괜찮습니다. 자, 프림 세컨 샷. 어, 좀 길게 남았네요, 여기는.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페이드를 쳐야 돼요.
페이드, 오케이. 자, 그러면 페이드. 와, 그래도 너무 잘 갔어요.
핀 살짝 왼쪽으로.
와, 나이스.
오케이, nice on.
응. 나이스.
오케이, nice on.
다행이다, 다행이다.
Nice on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프로님 덕분에 너무 든든해요.
고마워요. 아, 나 기분 좋아졌어 갑자기. 준이의 두 번째 샷. 와, 약간 드로우, 약간 드로우.
아, 이 드로우가 나네, 그냥.
핀보다 살짝 좌측 여기입니다.
그래도 오르막 라인이라서 오케이, 오케이.
음, 나이스.
아, 나 원래 발붙이고 안 치는데 발붙이고 쳐봤는데.
Good shot.
아쉬움이 가득 남는 <laughs> 샷이었나봐.
잘 쳤는데.
그래도 그럼 그 정도면 잘한 거지.
잘했어, 잘했어.
공은 잘 맞추잖아.
찹찹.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홀 중에 하나야. 왜요?
왜요, 왜요?
뭔가 막, 뭔가 좀 기운이 나랑 안 맞아.
이 홀만?
음, 이 홀만.
어... 그럴 수 있죠. 뭔가 다 좋아하는 홀이 있고 싫어하는 홀이 있고.
어, 나는 시...
<laughs> 공이 떨어져 있으니까 다 골프 선수라서 공만 보면 내 공이 아니어도 일단, 일단 공이 공을 봐.
나 순간 저 주워 갈까?
눈이 공을 봐. 그러니까 브리지스톤인데 가져갈까 저도 가져.
브리지스톤인데 주워 갈까? 어. 와, 둘 다 온그린을 시켰는데 경사가 와, 여기가 와, 이렇게 내려 내리막길이에요, 내리막길. 자, 옌 선수의 퍼팅 라인이 쉽지 않아요. 지금 요 중간에 마운드가 있어서 이렇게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쉽지 않습니다. 지금 경사가 어려워요. 거리감이에요, 거리감. 저희가 현재 two down으로 지고 있기 때문에 이 홀에서 좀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자, 출발했고요. 출발했고요. 경사 많이 타죠. 경사 많이 탔습니다. 와, 거리감 진짜 좋았다.
선제 버디 펫. 버디?
힘!
좋다.
아, 조금 약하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까비, 아까비.
어차피 홀 승부기 때문에 뭐 버디로 하는 게 그림은 좋지만 파로도 승부는 나는 거거든요.
그럼요. 근데 이런 홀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럼요. 공격. 찌르기 찌르기. 프로님 파펫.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
와, 나이스 파.
고맙습니다.
야, 나이스 나이스. 진짜 오늘 근데 저런 숏퍼팅을 하프로님도 하나도 안 놓치신다.
어려웠는데, 아, 가운데로.
네, 고마워요.
하지만 우리 얀쭌 팀의 쭌프로도 놓치지 않았지. 쭌프로 화이팅. 쭌프로 파펫. 와, 진짜 나이스 아웃.
와우, 들어간다.
와, 잘 치셨다. 와, 들어간다. 와.
잘 친 것 같은데? 와, 쭈나 들어갔을 것 같아.